그러면 간단한 인터뷰를 들어가겠덩. 극락조를 하게 된 계기 좀 말해줘렁.
오섭에서 메코하는데 아무도 안 써서 했습니다.
극락조 장단점 말해줘렁.
극락조 장점은 마나 소모가 적고 중거리 기술이 많아서 상대하기 쉽다. 단점은 기동성 없고 지시 막는 방법 알면 가드 뚫기 너무 힘들덩.
극락조의 카운터라고 할 악세가 있냐?
상대가 잘하면 그게 카운터이머.
크크크크크크 인정한다. 극락조를 시작하게 될 사람들에게 한마디 부탁한다.
외관 이상해도 스킬 이쁘니까 잘 써줘렁.
유튜브에 나와줘서 빅고맙다.